제주에서 온 너 삼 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일단 이 차 한 잔. 자, 마시세요. 다 맛있죠? 자, 이제 저도 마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엔 이 친구를, 이 앵무를 고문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을 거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이것을 봐라. 빰빰 빠라밤 빰빰빰 빠라밤 빰빰 빠밤. 나이스. 아우, 뜨거워. 잠시만 듣겠습니다. 다 식었다. 이번엔 너한테 고문을 해보도록 하겠다. 음, 맛있어. 맛있겠지? 야, 이거 내가 엄청 많이 먹은 거야. 이거 먹을 수가 있겠어? 먹어, 거야. 응, 내가 먹을 거야. 속상하지? 그러니까, 음, 그래야 돼. 근데 뭘 그래야 되지? 일단 빨리 다 먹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맛있겠지? 식도가 막히네. 음료수 먹어야겠다. 오케이. 음료수로 널 지옥으로 가주겠다. <laughs> 자, 음료수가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머그 머그. 이번에 이 고문이다. 이건 달아날 수 있겠지. 탈수 증상이 날 거야. 이건 인형일 뿐 동물은 아닙니다.
맛있겠지? 응? 너 못 먹었는데? 설마 나 몰래 먹은 거야? 정말이야? 어서 말해. 뭐 먹었어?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이거 하나 해줘.
벌레? 어, 벌레 먹길 잘했어. 잘했어. 어, 벌레는, 어, 제가 벌레 극혐이어서 먹어야 돼요. 어, 잘했어. 그래도 이 고문을 끝낼 순 없지. 아, 음, 난 이제 떠나야 돼. 오케이? 떠나야 돼. 제주에서 온 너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